예, 오늘은 그 부동산 뉴스로 간만에 대전 아파트 4채 중 한 채는 외주인이 샀다라는 걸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대전일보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충청권 하면은 얼마 전까지 청주, 청원 쪽에 있는 거 방사광 가속기라고, 이게 정확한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세종하고 대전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로 묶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보면 대전하고 세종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를 분양을 해서 거의 완판할 확률이 가장 높은 곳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고, 가격은 계속 노은동, 그 세종시 가까운 쪽으로 해서 계속 가격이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서도 그 내용을 보면 오히려 그 대전시 중구 있잖아요. 대전시 중구 자치구 중으로는 대전시 중구가 거의 그 거래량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이제 도안 신도시나 이제 신도시 중에 더 이상 이제 아파트를 분양할 택지가 없어요. 도안 신도시 이제 다음 탄에 갑천을 분양을 하죠. 그리고 지도를 보면 이제 거의 이제 택지 분양할 곳이 없고, 이제 원도심 쪽으로 보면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할 수 있는 곳들이 아무래도 이슈가 됩니다. 그쪽을 위주로, 그리고 그쪽에서도 최근 10년 내 지은 아파트들이 이게 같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뭐 그 이유는 새 아파트 들어가기엔 너무 힘들고, 그러면은 나 조금 금액을 줄여서 그나마 괜찮은 10년 내 아파트로 들어가겠다 하면 같이 이제 동반 상승되는 효과가 나는 거죠. 혹은 분양사들이 <coughs> 인근 아파트 가격을 올려놓고 자기 분양가를 좀 높이려고 하는, 뭐 그래도 지금 분양가 저희들이 관리지역으로 걸렸잖아요. 이게 조정지역이다 보니까 쉽진 않지만 일단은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런 현상이 지금 있죠. 이게 도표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거는 뭐 일반인분들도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을 해요. 아파트 이제 시세 확인하는 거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이쪽 보면 선화동이나 대흥동이나 대전 역세권은 지금 아파트가 없어요. 그러면 주로 이어진 데가 서대전 사거리에서부터 유천동, 태평동 위주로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여기 이제 재건축 그 이해기도 떨어지고 있고 실제로 진행 중인 것도 있고요. 40년 넘어가면 이제 안전진단 받아서 재건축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부 아파트라든지 이쪽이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화동, 대흥동 같은 경우는 재개발인데 지금 진행 중인 구역도 있고 <coughs> 죄송합니다. 추진위를 지금 뭐 진행하고 있고, 대전역 역세권 개발 또 이제 혁신도시하고 맞물려 가지고서 조금 일정이 좀 미뤄진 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예전에 원도심 하면은 가장 발달된 지역이 있는데 이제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되고 땅 가격이 최저점을 해서 상승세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듭니다. 그 중에서도 트램이죠. 교통하고 이제 트램이 여여 있는 서대전 사거리부터 이렇게 유천동, 태평동 쪽이 단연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 지역만 볼게요. 이쪽 다른 데는 매매가 아예 안 되고 있는데 이 동양 파라곤 같은 경우에도 계속 계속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3억 7천, 3억 6천, 평당 1000을 넘어간 거죠. 그래서 5월달부터 8월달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근으로 봐도 이거 하나 또 볼게요. 거래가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뭐 쌍용 예가라든지 삼부아파트 재건축 재건든지 동양이라든지 버드내라든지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재개발될 지역이 여기하고 삼부 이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근에 있는 가게도 올라오고, 삼성 아파트는 이제 이것도 오래됐으니까 재건축 생기죠. 그리고 중구 쪽에는 뭐니 뭐니 해도 여기 은행 지금 건축 심의 들어가서 사업시행 인가 전이죠. 그래서 이 앞에를 재척을 하고 이쪽으로 거의 한번 70평 가까운 걸로 올릴 예정이고, 또 여기 1-A 구역하고 1구역, 여기 이 구역은 효성엘링턴에서 실제 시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코롱에서 이쪽 강변, 이 천변에 실제로 본인들이 직접 매입을 해서 아주 진행 속도가 빠르게 하고 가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하고 갔습니다. 이거는 재개발 지역도 아니고 본인들이 직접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사업부지는 만들어서 아파트를 질 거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성 1구역하고 여기는 하나하고 이제 대림에 들어와가지고 하시는 걸 알고 있겠고요. 그래서 중구가 아무래도 요즘 이제 재개발 혹은 재건축으로 해가지고 핫하다 보니까 인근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이렇게 거래 사례가 많이 뜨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딴 지역하고 워낙 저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형평성을 맞춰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수급 기간인 것 같습니다. 이 지역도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간만에 부동산 뉴스로 해서 대전 아파트 중에서도 중구 지역 이렇게 기사가 한번 나와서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